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십사 분이 지나는 시점에 KBI메탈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KBI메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십팔 점 칠칠 퍼센트나 종가로 마무리를 해준 상태고, 요거 여기에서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나 빅 컷 있었죠. 요게 이제 완전 핵심 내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를 바탕으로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살아나는 모습 정도는 보여줘야, 그래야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금리가 인하가 되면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기업들이 살만해지죠. 먹고 살만해져요. 먹고 살만해진다라는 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 제약 관련 종목들이 떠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기업들이 먹고 살만해지면 누가 이제 또 행동을 하게 되죠? 맞아요. 기업들이 미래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돼요. 투자. 그럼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들 요즘 뭐 마케팅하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 다 잘리고 있대요. 예전에는 막 모셔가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다 자르고 어디다가 투자를 하고 있다? 전부 다 에이아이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다. 자, 그럼 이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면 또 어디로 눈을 돌려야 돼요, 여러분들? 맞아요. 데이터 센터 쪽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엔비디아 여전히 강세이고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데이터 센터가 여러분들 주목을 받는다라는 거는 결국에 전선 전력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뭐다? 지난 금요일장에 십팔 점 칠칠 퍼센트라는 상승 분량을 보여준 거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원래는 어, 금리 인하가 있고 나서 미국 시장이 하루 떨어진 다음에 그대로 장대 양봉 세워주면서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신고가를 갱신을 했잖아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미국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어, 혼조세를 상당히 많이 보였어요. 특히나 엔비디아는 일 점 오구 퍼센트, 테슬라는 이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러한 부분들은 미 선물에도 반영이 되었고, 특히나 이십 일, 이십 일 날에 우리나라 장 끝나고 미국 시장이 개장하고 나서는 선물 옵션 만기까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잠깐의 이벤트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미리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아래로 영 점 사칠 퍼센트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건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고 조정 한번 나오고 나면 어차피 이전 저항대역이었던 가격 구간에서 상승 매수 신호가 다시 나오게 된다면 또 강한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죠. 여기서 이미 추세는 바뀌었어요. 이젠 요거는 상방으로 간다라는 뜻이에요. 자, 보세요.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 나오면서 추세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면 또 상승 파동 하나 다 먹고 그 다음에 한 파동 눌리는 동안에 또 들어가도 될까 고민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KBI메탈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수 신호 나오면요, 한 차례 진짜 강력하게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던 모비스, 여러분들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무너지고 매수 신호 상한가, 그죠? 엔젠바이오 매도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 더 이상 무너지지 않은 다음에 매도 매수 상한가, 그죠? 하이트론 매도 신호 나온 다음에 매수 신호 나오고 역배열 구간에서 추세 전환 국면에 상당히 강한 요 지표 패턴을 만족해주고 몇 연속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요때 마지막 매수 신호 나왔던 구간에서 백만 원만 넣어놨어도 사오백만 원 그냥 달성해버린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케이비아이 메탈은 뭐라고요? 이거 추세 바뀌었다고 했어요. 거래 대금 들어왔고요. 파동의 힘 무너뜨리지 않고 매도 신호, 매수 신호 패턴 만족해주면서 미국 흐름까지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표 챙겨가셔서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 여러분들이 아, 나 케이비아이 메탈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나 이거 지표 줘라. 케이비아이 지표 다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릴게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저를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됩니다. 다 드릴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 조건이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조회수가 너무 낮아요. 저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이렇게 주말에도 여러분들, 일요일 주말에도 여러분들께 가치를 전달드리고자 영상 찍고, 물론 저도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기 때문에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조회수를 어, 근본적으로 저도 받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은 요런 지표, 돈 되는 지표 여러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드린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지표 드린다고 만약에 돈 달라고 요구하면 저 진짜 신고하세요, 여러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케이비아이 지표 이렇게 남기시잖아요. 답장으로 지표 바로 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이 어느 정도 가격 구간까지 좀 올라갈 만한지 추세 분석을 확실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추세라는 건 근본적으로 장기 가격의 흐름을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주봉 차트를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때 파동이 한 차례 나오고 눌려줬어요. 그죠? 자, 이때 보시면은 거래량이 오천만 주가 나왔어요. 한 주에. 그죠? 자, 근데 보시면 주가가 매집봉 흐름을 만들어줬다. 전체 주식수가 몇 개다? 삼천오백만 주 정도가 된다. 유통 비율이 칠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대략 뭐 한 이천오백만 주 정도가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면은 어, 두 배가량의 거래량이 터지고 나니까 시간이 흐르고 매집을 한 뒤에 주가를 들어 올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한번 마무리를 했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요 구간을 어, 이전에 매도 저항 구간이었던 곳을 지지대역으로 지금 써주고 있잖아요. 즉 여기에서 손바뀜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새로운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나온 이후 매집을 하고 올렸죠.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손바뀜이 나오는 가격 구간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누군가 분명히 매집을 하고 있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보는 게 합당하다라는 거죠. 뭐 심지어는 더 크게도 목표가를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여기서 손바뀜이 일어났고 매집이 진행되었으니 본격적인 출발은 언제? 어, 여러분들 어, 화살표 신호 나올 때, 그죠? 그래서 적어도 한 사천 원 구간까지는 일 차적인 목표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최고가인 사천칠백사십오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백 원이라도. 여러분들이 요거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요거 매도 신호, 매수 신호 패턴 만족하고 올랐죠. 눌려주게 된다면 이때가 기회다라고 하면서 내가 사천칠백사십오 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할지라도 파동의 힘을 지켜주고 있고, 그죠? 여기 거래대금이 들어온 캔들의 힘을 지켜주고 있으면서 지속적으로 패턴이 발생을 하면 우리가 매수 신호로 봐야 어, 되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요 패턴 여러분들이 지표 챙겨 놓으셔야 될 겁니다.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케이비아이메탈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 케이비아이 지표 이렇게 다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답장으로 바로 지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 만약 이십사 시간 넘겼는데도 지표 못 받았다? 신고하시고, 어, 돈 요구한다? 신고하시고, 여러분들 지표, 지표 요거 돈 안 받아요. 바로 드려요. 바로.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케이비아이메탈 지표 챙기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많이 되시기 바랄게요. 저는 음, 여기에서 눌렸는데 매수 신호가 나온다. 그러면 저는 들어갈 생각이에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